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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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서 오세요.
자, 오늘은 출발하기 전에 내 말 좀 듣고 가세요.
갑시다. 뭐
출발하기 전에 세차를 좀 해야 돼. 이렇게 오죽 이렇게 더러웠으면은 협찬이 들어왔겠노. 세차 좀 하라고. 그 세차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하니까 그냥 이렇게 칙칙 뿌리고 이렇게 고압 세척하고 착 뿌리고 그리고 뜯어봐봐. 고압 세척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거거든.
너무 적은데?
아니 적어도 많이 안 뿌려도 된대. 어, 내가 안 그래도 얘기했지.
아, 좀 하면 그냥,
어, 사장님, 저희 사 승용, 승용차 아닌 거 아시죠? 그러니까, 네, 르노마스터 승합인 거 맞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이걸로 된다고?
어, 영상을 보셨는가 봐. 그래서 이거를 스무 번에서 삼십 분 정도 펌핑해서 이렇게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압 세척기로 세척 분사하면 이게 골고루 퍼지잖아.
응.
이렇게 약간 유리막 코팅 그런 역할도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, 폼포나치라고.
음.
음, 유명한가 봐.
써보고 좋으면 쓰고,
그래. 뭐 알만한 사람도 다 안다 하더라고.
알만한 사람 다 한다고.
어, 우리만 몰랐어. 그래서 차가 얼마나 더러우면 세차하라고.
그 세차하는 사람들은 관심이 있겠지 뭐. 나는 세차에 관심이 없다.
예. 그러니까 제 가, 관심 좀 갖자 이제.
세차 너무 힘들다.
<laughs> 즐겁게 세차하는 법을 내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정 들어가기 전에 여기 세차장 비엘 셀프 세차장을 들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삼천으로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또 닦아야 되잖아. 따, 따, 이걸 따.
음, 따.
뽕.
자, 폼포나치 이제 이거를 뿌리는데 한, 한 뿌려봐봐.
장, 꽤 되겠나? 뿌려볼까? 일단 앞에.
우와.
희한하다, 희한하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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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희한하다. <laughs>
실화냐? <laughs> 식당 삼천 원도 많은 것 같아. 또 걸레는 어, 적셔갖고
적셨어. 와, 흡수력도 좋은데?
어, 꾹 짜서 자, 이제 닦으러 가겠습니다.
우와. 위에부터 닦아야 돼.
우와.
잘 닦여? 와.
이야, 이거 희한하네.
와.
아니,
어? 오, <laughs> 무슨 일이니? <laughs> 반질반질해졌습니다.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관리해도 뭐 된다고 하니까.
내 스타일이다.
어. 그럼 우리는 폼포나치로 갈아타겠습니다.
내 스타일이야.
카메라 끄고 저도 혜빈님 도와서 빨리 닦고. 빨리 닦고.
빨리 딱 가자.
네. <laughs> 이제 흰 걸레로 다시 한번 닦겠습니다.
이야, 광 난다.
야, 거울인데? <laughs> 우리 차 이렇게, 우리 마신 이렇게 깨끗했었나? 아직, 아직, 아, 아, 새 차네.
아니, 세차네, 세차네. 세차네. 한 십 년 더 타야 되겠네.
애를 왜 이따구로 갈렸어? 이렇게 깨끗한 애를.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
야, 이 정도면 거의 웬만한 강연 수준이다.
추천. 어, 완전 강추합니다. <laughs> 저희는 이제 이 제품으로 갈아탈 것 같아요. 그냥 이십에서 삼십 회 정도만 분사하면 될 것 같고, 이제 거품질하고 이제 솔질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물만 뿌려서 이제 간단하게 세차를 할 수 있어요. 강추입니다. 강추. 폼포나치 좋습니다. 경북 청년숲정원이래. 멍멍이 금지래.
나 못 가나.
어, <laughs> 여기 있어. 기다려. <laughs>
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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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카메라, 카메라.
뱀 있어.
지금 찍, 찍히고 있어?
어디?
찍히고 있어?
어, 안 눌렀어. 키고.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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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오, 진짜 뱀이다.
오.
오! 우리 카메라 기사님. 손 한번 들어주세요.
카메라 기사님 왔어요. 저희 촬영팀 나왔어요.
사장님, 이제 사장님 데리고 다닙니다.
이제 음량. 국 먹고 세장 준대.
못 먹고 세 장?
몰라, 가봐.
예요?
예.
아, 이거 살까? 이거 주세요. 이건 얼마예요?
삶아 드시는 거 이만 오천 원.
이거 이만 오천 원이요? 몇 개 들어가요?
아, 요거는 조금 마리수 적게 들어가고 저쪽 거는 마리수 많이 들어가고.
예. 아니, 이걸로 하면.
이거는 회도 잡수 먹으면 돼, 큰 거.
어? 회로 먹는 거라고요?
어.
아, 이거 회로 사갈까, 그러면?
회 사갖고 저거 하면 우리 구워 먹으면 되잖아.
어, 어, 이거 회로 그러면 한 마리 얼만데요?
이거는 회하면 전복 맛 나요, 이거.
우리 단골이에요, 사장님. 게 맨날 사 먹고.
예.
<laughs>
이거 일 킬로그램 한 삼백 나갔는데 일 킬로그램 값만 이만 오천 원.
얼마예요? 이만 오천 원? 이거 회로? 그럼 이거 회로 주세요.
회로.
네.
이건 맛있어요.
맛있어요? 맛있으면 내일 또 올게요. <laughs> 저희 내일 가서. <laughs> 하나수산. 나정 왔습니다.
몇 번 사이트죠?
이십삼 번입니다. 열려라 취향게 열.
욕 본다.
바닷가 다시 왜?
아, 아, 내 뼈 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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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
오랜만에 또 망치질 해야 되네. 잠 덜 깬 거 아니야? 바람 많이 분다.
좀 땡길까?
어? 글쎄 올 시간.
이거를 넣고요.
자, 대낮부터 한번 달려봅시다 또.
얘는 이제 곧 있으면 해질 수 있네.
<laughs> 가보니까 내가 잘한다. 아, 너무 많아, 뭐.
내 거야.
아, 그래. 난 진짜 조금만. 어. 보경이도 먹어볼래? 보경이 사이다? 아직?
이거 너도.
보리차가 반갑습니다.
근데 응? 다 칸칸이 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
미안하다. 미안하지?
아니, 보고서 좋아한다 이런 거. 기대? 발 뒤꿈치 들었어? <laughs> 저 뒤꿈치 들고 하면 되네. 왜 아까 키 안 된다 했어?
좀 높았어.
아, 그래? 달라?
바로 돼.
오.
반딱반딱 작은 별. 와라.
이름 왜 십새끼지? <laughs> 알 수가 없네.
야가 십새끼야.
십새끼란다. <laughs>
욕하는 거 이제?
그러게, 나 욕할 줄 모르는데. <laughs> 영어도 읽을 줄 모르나가 또 이것도 읽어보시노. <laughs> 몇 개지? 둘, 넷, 여섯, 여덟. 딱 여덟 조각. 아닌데.
우리 다섯 명인데.
자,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. 다 되거라.
큰 거 반지 잘라.
여덟 개 들었나 딱.
그렇네? 우리 저번에도 이거 해갖고 우리 다 먹었나? 맞지?
다 꺼실었지.
아, 다 꼬시라고 묻다 진짜. 뭐 굽어달라 하면 제대로 꼭 하는 게 없어. <laughs>
핫, 핫,
핫 해야 돼.
으차, 핫, 으차.
으차다.
모여라. 오씨 좋다. 오이 씹새끼 존나 맛있겠는데?
그렇게 말하면 자기 진짜 욕하는 거 같잖아.
아니 야가 씹새끼라며.
어, 오일, 오일. 오, 십새끼. <laughs>
씹새끼 열나 맛있겠는데?
자, 다시 말해봐라. <laughs>
말해라 말해라. 야 빨리 해라.
큐!
그냥 하고 있을 때 해야지. 야, 오늘 차 광나네. 야, 뭐 했는데 였다.
에이, 저 발력이 저거. <laughs>
빨리 얘기해줘야지. 뭐 했냐면은, 가면서.
뭐 했냐면은
<laughs>
세차했다.
야, 깨끗하대.
근데 무시.
부들부들거리는데?
문화신 양고기 십새끼 나왔습니다.
<laughs> 이 새끼 좋다. 오우씨.
와우.
오.
맛있겠다.
자 빨리 온다. 짠하자.
어.
오기 전에 먹어버리자. 지금 여섯 개밖에, 여덟 개밖에 없단 말이야.
한 개씩 들어야 돼. 자기 뭐 맥주? 소맥?
우, 잘 먹습니다.
짠.
맛있겠다. 오, 뭔데 이거 식당에 하다니 햇살 때려 치우고.
그래. 누누이 말하지만 니 식당 해야 된다. 고깃집.
와, 미치겠다.
고깃집 오마카세 이런 거 굽어주면서 내가.
고기 고기.
이거 두 개만 더 돼.
이거 남았는 것도 있는데.
일단 저거 하고.
불 켜주세요.
됐어?
응.
한 번 더.
먼저? 반짝반짝 해야 돼.
그렇지.
응.
반짝반짝.
언제 따를 건데?
아.
빨리 따라. 나 등 당 걸린 거. 아니야, 얘 똑바로 안 따를래? 아까워.
고마.
먹었으니까 새우 정도는 자기가 구워야지. 어, 그렇게? <laughs> 그렇게 살았는 새우였는데 죽었다.
다 갈 때 되면 가는 기다.
아? 한꺼번에 다 구울 거야?
몰라?
다 구워지나? 몇 마리 들어가?
헐.
<laughs> 이거 아이가. <laughs> 이거 아이가. <laughs>
야, 요래가 요래가 요 좀 굽고 요 좀 굽고 요 좀 굽고 이러고 다 굽는다.
몰라. 익고 있네. 잘 익네.
오, 놀놀이하다.
잘 하고 있네. 그리고 바싹 안 익혀도 된다 이거.
왜?
살았는 거라서.
하이.
<laughs> 어, 살았는 거잖아. <laughs> 아이가. <laughs>
난 모른다.
맛있게 구워오세요.
어, 이쪽에는 많이 익었는데.
새우 하나에 온 가족이 다 나왔네. <laughs> 새우의 진심이나.
얼마나 정있노?
<laughs>
김장하는 마음으로.
김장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가.
김장한 다 같이.
새우 대가리.
튀김?
거의 여기 여기 와야 된다 여기.
반.
같은 음식을 해도 이렇게 맛있게 하는데 <laughs> 저 아저씨를 그냥 갖다 던져놓고 그냥.
비는 없던데.
봐봐. 찔러봐봐. 익었나?
아니야.
안 익었어?
걔는 익었겠다.
얘는 익었어. 어.
아, 얇아가지고.
그건 들고 나가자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어, 쟤만 일단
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얇아.
얼마나 잘 익었나 볼까요? 어?
어?
보라, 보라색 고구마인데?
안에 보라색인가?
응.
어, 원래
그게 몸에 어디 좋다 해가지고 옛날에 어어 옛날
과자도 있어. 자색 고구마치.
음, 그거는 본 것 같은데 이런 고구마를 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?
자를까?
어. 오! 오, 신기해.
와.
우와!
보라색, 보라색. 와, 예쁘다. 아,
뜨거워.
볶음밥 잘 먹을게요. 보라색, 보라색. 우와.
찌찌찌찌찌야.
또 얼음 샀습니까, 얼음?
또 술 먹으려고요.
이제 이 차 달려야죠. 우리.
양은 냄비는 점점 차고지고 있습니다.
<laughs> 맞지? 손 시렵지? 우리 집 다 왔어요.
음.
수아 다 됐나요? 수아 다 됐나요?
라면 한 두 젓가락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, 이 자식.
두 젓가락만 먹을 거야?
어. 두 젓가락이면 하나는 먹지.
두 그릇 아니고 두 젓가락만 물어.
두 젓가락이면 한 개는 물 수 있다, 이 자식.
라면. 자, 옛날 생각나지?
어.
자, <laughs> 집 지어줘라 이제. 매트 깔고.
머리
됐네. 이 불을 끄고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
세팅을
그래, 불 꺼줘야 돼. 아니면 불을 내려줘라, 야. 혼자 뭐 다른 데다가 쓰게.
봉수야.
랜턴 좀 내려주고 가. 아무도 키 안 된다, 이 높은 건.
이건 뭐, 어떻게 내려?
그냥 삐끼면 된다.
비껴야지.
아, 내라.
어.
대신 나만
혹시 또 와이프가 또 잠옷 바지를 안 갖고 왔어?
와!
그거 앞에 사이즈 괜찮아? 내 잠옷은 두, 내 잠옷은 두 개 갖고 오고.
이제 혼자 잘라고?
어, 자기 잠옷은 그래도 위에서 거 안 갖고 왔잖아. 다 안 되는 거야? 내가 앞에 못 봤는데 내가 봐야겠다.
죽었어.
등 끄고, 디시 끄고. 창문 닫아야 되네. 나 창문 어찌 닫지? 이렇게 짐이 많아서.
뭐?
어. 창문 닫고. 아, 짐이 더럽게 많다. 아. 이 짓 하기 싫어서 캠핑카 샀는데 이 짓을 또 해야 되네.
내가 그렇네.
이제 밥 먹으러 또 갑니다. 하루 종일 먹고 또 밥 먹어. 눈 뜨자마자 또 밥 먹으러 가네.
양심이 없다.
양심이 없다 진짜. 밥 먹으러 또 설마을 갑니다. 안녕. 부지런한 사람들은 일찍 나갑니다. 먹기 위해서 나갑니다.